힘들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뒤에는 내가
3번에 1, 6번에 5번입니다.
맞았다. 역시 오답이군. <laughs> 14문제 중에서 그래도 문제 맞췄습니다.
울산고등학교 3학년의 김동호 학생 엄마 김보미입니다.
천산고등학교 3학년 김소민 아빠 김진성입니다.
저는 울산 외국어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윤은서 학생 엄마 김다라입니다.
울산시 교육감 천창수입니다.
네, 나죠. 잊을 수 없는 기억이고요. 만족스러운 성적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긴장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 때보다 더 긴장되지 않을까, 저희 아이들이.
학력고사 거의 막바지 세대였습니다. 너무 잘해가지고 막 진정이 안 될 정도로 좋았습니다. 합격인 줄 바로 알았습니다.
생생하죠, 기억이. 치고 나서 실수만 했다 생각 때문에 약간 우울했던 <laughs> 기분이 지금도 좀 갖고 있습니다.
노안이 와서 <laughs> 문제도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laughs> 옛 기억을 살려서.
공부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모를 것 같습니다. 아마 예상 그대로 힘들게 풀지 싶습니다.
저희 요즘 아이들 문제집을 보면 저희랑은 완전 다른 좀 수준이 높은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자신은 없을 것 같습니다.
수능이 좀 어렵다고 하는데 또 과목에 따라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국어라 그러면 국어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약간 긴장이 되는데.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는 거예요?
네.
몇 분 지났습니까?
네, 지금 11분 남았습니다.
15분 남았어요?
이제 5분 남았습니다. 혹시나 마킹 안 하신 분들은 이따 주세요.
다 풀 수가 없네요.
아, 이래서 애들이 찍으면 좋아하는구나. 찍어서 맞으면. <laughs> 찍어야 되겠네.
애들 심정이 이해가 되네, 그죠? 아유, 참.
문제가 세 장이었었네. 가만있어. 한 장 이제 풀었는데요. <laughs>
아, 이건 안 풀었구나. 몇 분 남았습니까?
3분 남았습니다.
3분. <laughs> 아, 상당한 집중력을 요구하는 것 같아요. 우리 반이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문제 풀긴 다 푼 건지 모르겠네.
10초 남았습니다. 네, 시간 끝났습니다.
다 찍었다. <laughs> 맞았다.
3번에 1. 10번 문제는 심지어 오답률이 71%였습니다. 국어 문제인데 그렇게 오답이 많은 적이 없었다고 하는데 10번에 5번입니다.
역시 오답이군. <laughs>
37번에 4번. 네, 이렇게 총 14문제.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 뒤에는 내가 지금 문제를 못.
빵점은 아닙니다.
힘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맞았어요. 9점 맞춰서 9점.
선생님은 맞추셔야 되는 게 맞고 안 맞추면 안 되지. 이게 시간에 쫓겨야 되는 압박감이 굉장히 크네요.
시간이 많이 적히네.
네, 점수는 14개 중에 그래도 9개 맞췄습니다. 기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문제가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읽기가 상당히 어려웠고요.
공개는 부끄럽고요. 일단 빵점은 아니었던 걸로. 이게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눈에 잘 안 들어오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되게 당황스럽고 두려웠어요. 이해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심정이.
맨날 딸이 시험 모의고사를 보고 왔을 때 멘탈이 나갔다는 얘기를 항상 하거든요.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14문제 중에서 그래도 9문제 맞췄습니다. 저 같은 게 좀 편한 마음을 치긴 했는데 정말 수능이었다 그러면 글을 좀 재밌게 읽기보다는 답을 찾는 과정을 읽으니까 참 무척 힘들겠구나 뭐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그동안 열심히 생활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남아있는 며칠 잘 마무리해서 차분하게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여태까지 3년 동안 뒷바라지 해주신 학부모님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르쳐주신 고3 담임 선생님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엄마가 감정 조절 못하고 더 짜증 부리고 화내고 했던 거 이해해주고 용서해줬으면 좋겠다. 항상 너의 영원한 팬이 될게.
수험생 여러분, 교육감 천창수입니다. 올여름 유난히 더운 날이 많았습니다. 힘들게 공부하느라 그동안 정말 고생이 많았습니다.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오랫동안 그 꿈을 꾸어왔기 때문일 것입니다. 외롭고 힘든 순간도 많았을 텐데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여러분의 꿈이 꼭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지금처럼 자신을 믿고 건강관리 잘 하면서 차분하게 마무리해 가길 바랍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도 여러분이 편안하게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곁에서 함께 해주신 부모님, 열정과 헌신으로 애써주신 선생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울산의 모든 수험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들.
수험생 여러분 응원합니다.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